보통 영화에서 보면 뭐 사람 어깨에 귀신이 올라타 있거나 뭐 귀신이 같이 따라 들어온다, 귀신이 함께 한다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네. 어. 어.
점집에도 이렇게 손님 들어오면 귀신과 함께 동행해서 들어오고 그러나요?
그런, 그런 분들 있어요. 보일 때 있어요. 어, 우리가 잡기 잡신 허주에 많이 씌으신 분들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런 분들 특징들이 좀 있거든요. 첫 번째는요, 말을 굉장히 횡설수설하게 하시고요. 눈동자가 동공이요, 풀려 있어요. 그리고 딱 봐도 왜 넋나갔다라고 사람들 보면은 어, 눈이 초롱초롱해가 똘망똘망해가지고 일 열심히 하시는 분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 있는데 약간 넋이 나가 있어.
음, 아,
약간 마약한 것처럼. 음, 그런 분들이 있어요.
어,
어, 근데 본인들은 그거를 인지를 잘 못해요. 본인들이 느낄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냐면, 첫 번째는 꿈을 엄청 많이 꿔요. 잠을 자잖아요. 그러면 내가 푹 잠을 자는 게 아니라 그냥 수시로 꿈을 꿔요. 그런 분들은 백타, 몸 안에 허주, 잡신, 그 다음에 신가물, 신기운 다 같이 있는 분들이에요. 그리고 빙의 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뭐 귀신 달고 다닌다라고 하는데, 빙의는 내 자의가, 내가, 내 자체가 좀 뒤로 물러가 있고요. 귀신들이 앞에 나와 있을 때 하는 행위거든요. 내가 전혀 하지 않은 행동들을 막 하는 분들, 그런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음. 갑자기 이게 만약에 나는 밥을 한 공기밖에 안 먹는 사람이에요. 근데 다섯 공기, 여섯 공기씩 먹어도 배가 막 고프다든지 내가 평상시에 절대 하지 않아야 될 것 같은 행동들을 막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도 귀신에 이제 홀렸다, 실렸다, 어, 귀신 씌었다 라고 얘기를 하죠.
음,
여러 가지의 행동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첫 번째로 의심 많이 해봐야 될 게, 내가 잠을 자도 꿈을 정말로 많이 꾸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막 진짜 여기저기서 막 보여주는 거거든. 자기네들이 있다고 어떻게 알려주는 거거든요. 정말로 하루에 잠자면은 꿈을 막 대여섯 개씩 꾸시는 분도 있고, 편하게 뭐 잠을 못 자요. 그런 분들은 백 퍼센트 의심하셔야 돼요. 음. 그리고 어쩔 때는 내가 했던 방금 했던 말도 금방 까먹을 때가 있어요. 말한 것도 잊어버리고 행동한 것도 잊어버리고. 내가 스스로 행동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laughs> 네.
그래요? 저가 저도 약간 아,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라.
나도 그러는 게요.
네.
나도 이렇게 점사를 보고 손님들 오잖아요. 그러면은 딱 내가 얘기할 때도 있고요. 신령님들이 이제 싫으셔서 말씀해 주실 때 있잖아요.
네.
그럼 기억 안 나는 게 대부분 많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게 완전히 장면이 길지 않고 순간순간적으로 막 튀어나와가지고 할 때가 있거든, 귀신들도.
음,
그럴 때는 이제 어, 어떤 말을 했는지, 어떤 대화를 했고 내가 어떤 행동했는지 순간적으로 기억 상실증을 딱 잊어버릴 때가 있죠.
음,
어. 그리고 이 귀신 걸리신 게 조금 이렇게 빙의되신 분들이나 이렇게 씌어 있는 분들 있잖아요. 굉장히 무기력한 분들이 많아요.
음,
음. 뭐 하고 싶은 게 별로 크게 없어.
아,
어, 그 인생 사는 게 별로 재미가 없어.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남들이 봤을 때는 의학적으로 뭐 우울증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 거야. 근데 속으로는 진짜 신병 안고 귀신병 앓고 계시는 분들이 은근히 꽤 많아요. 진짜로 귀신이 씌었는지 안 씌었는지 제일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은, 이건 좀 웃긴 얘기지만 진짜로 우리 이렇게 무당 선생님들한테 점집에 들어와야 제일 판가름이 쉬워요. 우리는 보이잖아요, 그런 것들이. 응? 뭔가 이거는 허주다, 잡신이다, 이거는 신명이다, 이런 것들이 보이니까 판가름을 정확하게 지으시려면 솔직히 점을 보셔야 되는 게 제일 정확한 방법이에요. 근데 내가 하는 일마다 갑자기 잘 되던 일도 갑자기 서서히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갑자기 하루아침만에 진짜 이거 손바닥 뒤집기 하듯이 딱 뒤집게 안 되고 모든 일이 어? 뭐 제동이 걸리고 스탑이 되고 막 이런 변사들이 오잖아요. 그런 것도 영향이 있어요. 너무나 여러 가지의 일들이 있어요. 사람마다 다르게. 그러니까 판가름 짓는 거는 솔직히 들어오셔야 제일 정확하게 알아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흔하게 그 다음에 제일 중점적으로 해당하는 거는 꿈이에요. 잡꿈. 해석도 안 되는 이상한 꿈들을 정말 여러 편들을 너무나 많이, 일주일이면 일주일 내내 꿈을 꾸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런 분들은 다 잡신 허주의 역할이 굉장히 크다는 거. 그런 분들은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진짜 한번 본인 상태를 체크해 보시는 게 제일 현명한 방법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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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증상들이 있었을 때 점집에서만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점집도 있고요. 요즘에는 뭐 절에도 있고 테마도 있고 <laughs> 많이 있잖아요, 솔직히.
네.
어, 그래서 해결은 하셔야 돼요.
음,
어, 여기서 너무 오래 나하고, 왜 텔레비나 영화에서도 뭐 드라마나 영화에서 나오잖아요. 이 숙주? 어?
네.
나, 나 그런 뜻 잘 모르기는 하는데 너무 나하고 너무 오래 있잖아요.
네.
그러면 난지 그 나한테 들어온 허주 잡신의 기운인지 헷갈리고 본인 자, 자아성? 그런 게 굉장히 많이 없어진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퇴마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우리네처럼 어, 그렇게 쳐내는 어, 신 그런 잡기운들 잡기 쳐내는 그런 의식도 있고요. 그다음에 절에서도 그런 게 있고 기독교에서도 그런 게 있잖아요.
다 종교단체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한테 맞는 곳에 가셔가지고 그런 처방, 후처치를 백 퍼센트 하셔야 돼요. 그래야 내가 그거를 인지하고 살아야, 어, 그거 저기 잡기나 허주나 이런 거에 안 따라다니고 내 기운을 뺏기지 않는 거지. 안 그러면 나로 살 수가 없어요. 이거 되게 무서운 일이에요. 음. 근데 어디서 어떻게 따라 붙었는지 뭘 했는지는 정확하게 이제 잘 판단을 해가지고 빼내야지. 음. 빼내면 돼요. 어려운 건 아니에요. 어, 빼내면 해결될 수 있는 일이니까. 근데 또 그것도 있어요. 빼냈어요. 근데 그 혼들이 갈 데가 없잖아요. 또 다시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래서 빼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빼내서 잘 보내줘야 돼요. 그게 정말 중요해요. 음. 응, 응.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